가장 빠르고 자세한 야마자키 디스틸러스 리저브의 2분 테이스팅 노트. 이전에 오픈런 통해서 700ml 15만원대로 구매했습니다. 색깔은 진한 호박색, 레그는 43도 도수에서 기대했던 것보다는 꽤나 진득하게 이어집니다. 향에서는 화사하고 달콤한 향이 제일 먼저 치고 가고 장미꽃 같은 향긋하지만 살짝 무게감 있는 꽃의 플로럴한 향도 느껴집니다. 진득한 말린 과일의 향으로 이어지는 동시에 시트러스하고 산뜻한 과일의 향도 함께 느낄 수 있습니다. 습기를 가득 머금고 있는 축축한 나무의 향으로 이어지다 약하게 피어나는 훈연향이 전체적인 밸런스를 기분 좋게 잡아줍니다. 맛에서는 향에서 느꼈던 진득한 꽃과 말린 과일과는 대조적으로 산미가 있는 싱그러운 과일의 맛이 더 크게 느껴집니다. 쉐리의 진득한 맛도 느껴지지만 일반적인 스카치 위스키의 쉐리와는 다른 야마자키 특유의 산뜻하고 조금은 가벼운 과일의 맛이 있습니다. 계피나 정향에서 느껴지는 향신료의 스파이시함은 오히려 더 크게 강조되고 민트의 알싸한 맛도 함께 느껴집니다. 향에서 느꼈던 축축한 나무의 쿰쿰하면서도 떫은 맛으로 이어지는데 피니시가 길지는 않아서 앞에서 느꼈던 맛들이 스르륵 사라질 때쯤 다크 초콜릿 같은 쌉싸름하면서 달콤한 초콜릿의 맛이 혀에 남습니다. 사실 야마자키를 좋아하시는 팬분들이 워낙 많아서 말씀드리기 조심스러우나 개인적으로 야마자키에서 느껴지는 가벼운 쉐리의 맛을 선호하지는 않는데 딸기맛 제트를 우유가 아니라 물에 타 마신 것처럼 분명 건과일의 맛은 선명하게 느껴지는데 뭔가 허전한 느낌이 자꾸 듭니다. 그래서 그런지 전반적으로 맛이 괜찮음에도 불구하고 야마자키 12년을 포함해서 야마자키 DR 역시 지금의 가격에 구매하기에는 솔직히 조금 망설여지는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지극히 제 개인적인 의견이고 가격이 꾸준히 오른다는 건 역시 그만큼 야마자키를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많다는 반증이 아닐까 싶습니다. 젖은 나무에서 느껴지는 우디함 또한 야마자키의 매력이라 생각하고 가을비 내리는 요즘 같은 날씨와 정말 잘 어울리는 위스키인 것 같습니다. 부쩍 날씨가 추워져서 올해 마지막 단풍 구경이 아닐까 생각하며 가장 어울릴 것 같은 위스키로 야마자키 DR을 들고 나왔는데 야마자키 한 잔이 연말이 다가오면서 분주했던 일상과 마음을 한층 차분하게 가라앉혀주는 것 같습니다.